오늘 구원이란 무엇인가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까지 보면 예수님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렀을 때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고 세례 요한 같다 합니다. 엘리야 같다 합니다. 예레미야 같다 합니다. 그리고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합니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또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내게 알게 한 이는 혈육, 그러니까 너가 뭐 생각해서 연구해서 알 수 있었던 게 아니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것이다. 그렇게 축복하시면서 너는 반석인데 그 반석에 내가 교회를 세울 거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거고 천국 열쇠를 너한테 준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끝에 20절에 이거를 아직 때가 안 이르렀으니까 다른 사람한테는 말하지 마. 그렇게 하고 뒤로 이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베드로와 제자들이 고백했던 구원에 대해서 우리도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기독교인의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겁니다. 잘 모르면서 안척을 한다는데 큰 문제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복음, 구원 그러면 자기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데 그거를 상관이 있는 척하면서 교회를 다닙니다. 그러니 결정적으로 뭐가 없냐면 힘이 없어요. 무슨 힘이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은 하나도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없으니까 결국은 자기 안에서 이걸 끌어내야 돼요. 그래서 살아간다고 기껏 말한다고 하는 게 그냥 착하게 살아야 된다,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남들한테 본이 돼야 된다, 그 정도로만 알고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잘 살아야 되는 걸, 자기가 착하게 해야 되는 걸 자기 안에서 뭐 끌어올려야 되니까, 우리가 안에서 끌어올라오는 거는 감정은 나쁜 감정밖에 별로 없거든요. 근데 그 착한 감정을 끌어올려 가지고 그 일을 하려고 그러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그거를 이제 자기 안에 원래 올라오는 본성, 죄의 본성은 눌러놓고 그걸 반대되는 개념만 자꾸 끌어올려서 이렇게 꾸며내려고 하니까 나중 가면 완전히 위선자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큰 실수를 일단 벌리게 됩니다. 이러니 힘이 없으니 그렇게 잘 포장을 하고 막 그렇게 자기를 끌어내서 열심히 하다가 문제가 오고 갈등이 오고 큰 시험거리가 와버리면 흔들려 버립니다. 그러니 교회 열심히 다니다가 나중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리고 교회 안에 실제로 만나서 이렇게 큰 일을 하다 보면은 사기꾼도 많거든요. 시험 주는 사람들도 많고 큰 범죄자들도 많아요. 거기에 흔들려 가지고 피해 입고 결국은 나가 떨어집니다. 이러니 응답 없는 삶, 그래서 결국은 무능한 삶, 그래서 나도 죽이고 남도 죽이는 그런 삶, 그렇게 살아갑니다. 근데 이 출발이 어디냐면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잘 모르고 시작을 해서 그렇습니다. 이게 안 된 상태에서 이게 나한테 든든하게 망대처럼 견고하게 체험도 되고 뭔가 세워져 있고 그런 상태로 세상으로 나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세상을 나가고 그렇지 않은 상태로 신앙생활을 계속 해나가는데 거기서 문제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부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 미안하지만 교회 안 다니는 사람들보다 행복이 없습니다. 이걸 어디서 끌어내야 되니까. 그런데 자기 힘으로 이걸 끌어내고 있으니까. 근데 자기 수준이 되면 괜찮은데 그 수준이 안 되니까 여기서 기독교인의 가장 큰 실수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복음, 구원 이거 체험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느 순간에 이거를 체험하는 시간표를 하나님이 갖다 주십니다. 이번 주간에도 야곱을 말했지만 야곱이 솔직히 죽음 위기 딱 그 앞에서 베델을 체험했거든요. 우리는 대부분 베델만 아 그래 야곱이 대단했다 생각을 하는데 그 앞에 상황을 봐야 돼요. 완전히 죽을 뻔했어요, 형한테. 그런데 그 내면에는, 야곱 내면에는 뭔 마음이 있었냐면, 왜 하나님은 나한테 축복하지 않으실까? 자기는 구원받아 놓고 하나님의 자녀인데도, 선택받은 하나님의 사람인데도 늘 갈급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과 구원에 대해서 자기가 받은 거에 대해서 잘 몰랐으니까, 체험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걸 그렇게 체험의 시간으로 안 가고 지금 이 시간에 말씀 듣고 아 구원이 그렇구나, 구원이란 무엇인가 내용을 딱 붙잡고 확신하고 인도받으면 됩니다. 그러면 구원이라는 건 뭔지 좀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구원이라는 건 지옥과 사단과 죄로 인해 우리가 운명 속에 빠져 있는데 거기에서 빠져나온 걸 말합니다. 그래서 신분이 변화된 거예요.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고 사단에게 잡힐 수밖에 없고 그리고 죄 속에 빠져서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2절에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했다 그랬고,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그랬습니다. 바꾸는 겁니다.
안 그러면 늘 시달려야 되고 늘 힘들어야 되고 늘 저주 재앙 당해야 됩니다. 이게 바뀐 겁니다. 더 정확히 말을 해보면 우리는 죄로 인해서, 하나님 모르는 죄로 인해서 저주받고 재앙 당할 수밖에 없어요. 거기서 해방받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도 실수하지 않는 것 같고 뭔가 이렇게 잘못한 거 없는 것 같은데 멸망받습니다. 그게 왜 그럽니까? 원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있는데 하나님을 인정 안 하고 하나님을 모르고 있는 것 자체가 죄예요. 그 상태가 뭔가 이렇게 갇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조상들이 늘 지어놓은 죄 있습니다. 그거 나가 그대로 보응받습니다. 그 현실적으로도 아빠 엄마가 이렇게 빚이 많으면 그 자녀들한테 전달되거든요. 그런 것처럼. 그리고 내 스스로 일으키는 죄들도 많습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죄인지도 모르는데 남한테 피해주는 부분이 많다니까요. 그 다 죄로 이렇게 나중에 가보면 보응받습니다. 근데 그거를 완전히 해방시킨 게 뭐냐면, 거기서 완전히 끝났다고 우리를 선언한 게 뭐냐면 구원인 겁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6절까지 보니까 과거 허물과 죄로 인해서 우리가 죽었다 그랬잖아요. 그거 해결한 거예요. 그리고 현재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 그 사단의 권세에서 우리가 해방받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미래에 천국 보좌, 천국까지 가도록 우리의 배경이 싹 보장된 겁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완전히 해결된 거, 그게 구원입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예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간다 그러는데 지금 우리는 현재를 살고 있는데 지금 현실이 어떻게 됐는지도 말해주지 않고, 그리고 우리의 과거 해결할 거 많은데, 상처 많은데 그거 어떻게 해결됐다는 거 말해주지도 않고 미래 죽어서 천국 간다고만 말을 하면 구원에 대해서 숫자적으로 말하면 3분의 1밖에 말을 안 하는 겁니다. 너무 축복에 대해서는 모르고 말을 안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완전히 해결된 게 구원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우리의 신분이 바뀐 거다. 사망의 신분에서 생명의 신분으로 바뀐 거다. 그리고 우리가 보응받아야 될 죄 문제, 그 저주에서 해방받은 거다. 그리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가 완전히 해결받은 것이다. 그게 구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 자기들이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데 여기에 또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구원받은 사람은 자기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왜 구원이 필요한지, 그리고 뭘 믿어서 구원을 내가 받은 건지 모르고 있고 그 축복도 모르고 있어요. 왜냐하면 오늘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관점으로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의 대부분 세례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교회는 뭔가 사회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정의를 부르짖어야 되는 거 아니냐? 세례요한.
그리고 교회에는 능력이 나타나야 되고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 아니냐? 신비. 예레미야처럼 없는 사람들, 불쌍한 사람들 도와줘야 되지 않느냐? 박애주의. 그리고 교회는 사람들이 좀 거룩하고 경건하고 떳떳해야 되는 거 아니냐? 좀 착해야 되는 거 아니냐? 종교율법. 사람들이 종교를 바라보는 관점, 사람들한테 뭔가 이렇게 가르쳐 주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바라는 그 점으로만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렇게만 교회 다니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그래 다른 사람들보다는 좀 떳떳하고 열심히 산 것 같아. 그래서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실 거야. 그 정도로 알고 있어서 그래요. 내가 나한테 문제 왔는데 이 문제가 내가 노력이 부족해서 그래. 그래서 내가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나는 잘 살 수 있고 행복할 수 있을 거야. 그렇게만 복음을 알고 교회 다녀서 그래요. 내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못 봤다는 말이 되고, 그리고 세상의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못 봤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예수님에 대해서 내 문제가 있으니까 그 문제 해결해 주실 분으로, 내가 이런 곤경에 빠졌는데 이 곤경을 해결해 줄 그런 뭔가 이렇게 마법의 요술 램프입니까? 요술 램프의 지니 요정처럼 그렇게 알아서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 엘리야, 예레미야 선지자 중에 하나로 아는 거 다 그렇게 요술 램프의 지니 요정으로 믿는 거가 됩니다. 자기가 생각한 대로 믿는 거예요. 아, 그럴 거야 복음은, 이런 식으로. 그런데 오늘 예수님은 확인하라고 합니다. 무엇을 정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지. 성경에서 말하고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한테 복음을 주셨는지 구원을 주셨는지 그렇게 깨달으라는 말이잖아요. 성경에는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인데 세 명의 직분을 세울 때 기름을 부었습니다. 선지자, 제사장, 왕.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제사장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죄 문제 해결하는 제사를 행했습니다. 그리고 왕을 통해서 백성들을 보호하고 건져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 세 가지 직분은 자기가 하고 싶다고 그래서 하는 직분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택해야 돼. 하나님이 위에서 권위를 주셔야 돼. 그래서 하나님이 너를 택해서 이 일을 하게 하신다는 증표로 하나님의 권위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위에서 주시는 축복으로 이걸 한다는 의미로 기름을 부었어요.
근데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 그리스도예요. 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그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분이 바로 예수님인 거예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보니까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곧 하나님 만나는 길이 되셨어요. 그리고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니까 우리의 대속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일서 3장 8절에 보니까 사단의 권세를, 마귀의 일을 멸하시고 우리를 건져내셨습니다. 이게 창세기 3장에 보니까 우리 인간이 범죄했을 때부터 그때부터 예언되었어요. 흑암 권세를 결박시키고 해방시켜 줄 분으로 이사야 7장 14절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실 주인공으로 예언이 되었는데 그분이 바로 오신 겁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근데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확인돼야 되느냐? 지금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내게 역사하신다. 그렇게 붙잡아지면 됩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나에게 역사하고 계신다. 그렇게 붙잡아지면 돼요. 확신이라는 말은 세게 믿는단 말이 아니에요. 무엇을 하셨는지 확실히 알고 확인되어진 믿음을 보고 확신 그럽니다. 확인되어진 믿음이에요. 그래서 확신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에게는 교회가 세워질 수밖에 없는 반석 같은 축복, 우리의 사정이, 우리의 마음이 흔들려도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반석 같은 축복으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음부의 권세를 깰 수 있는 권세, 그리고 기도응답 받을 수 있는 하늘의 권위를 가지고 다스릴 수 있는 천국 열쇠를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축복을 깨달았으면 어떻게 하면 이게 내 것이 되고 구원받을 수 있느냐, 거기까지 우리가 붙잡아야 됩니다. 믿으면 됩니다. 우리의 행위 가지고 이 사실을 얻어낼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열심히 철학을 해가지고 지혜를 개발해서 이거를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그래서 길을 하나밖에 안 줬어요. 믿음. 요즘에 신학자들이, 요즘에 교회들이 <laughs> 복음에 대해서 너무 그 성경에 대해서 너무 복잡하게 가르치는 것 같더라고요. 나는 한 가지 의문이 생겨요. 그럼 저 어린 아이나 아니면 저희는 이제 자폐 치유 수련회를 많이 갔으니까 그러면 혹시 장애를 가지고 있거나 그래서 인지 능력이 조금 이렇게 남들보다 못하면 그거 어떻게 이해할 거예요? 대부분 어떻게 지금 가르치고 있냐면 네가 어마어마한 신학 공부를 하고 성경을 어마어마하게 읽고 그래서 그걸 다 니들이 이해를 하고 또 그대로 행해야지만 구원받을 수 있다는 식으로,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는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면 <laughs> 그거를 이해 못하는 지적인 수준이 안 되는 사람은 구원 못 받겠네. 그러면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구원의 축복을 다 놓치고 살겠네.
예수님은 세리 때문에 <laughs> 그리고 저기 뭐야 그 창기들 때문에 아니면 저기 문둥병자 그리고 아주 뭔가 이렇게 장애인한테 찾아가 가지고 그 내가 너희들을 구원하러 왔다, 죄에서 해방시키러 왔다, 뭐 그렇게 말씀 주셨는데 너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하고 딴 방향으로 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성경은 심플하게 말합니다. 간단하게 말합니다. 믿으라 그럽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 구원의 축복이 우리 속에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지금 내 속에 임하는 겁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면 돼요. 로마서 10장 13절에 영접이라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주의 이름 부르기만 하면 돼요. 계시록 3장 20절에 그러면 예수님께서 내 안에 오셔서 떠나지 않고 영원히 거하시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만 체질 바꾸면 됩니다. 마태복음 16장 고백하고 난 다음에 마태복음 17장에 보니까 또 베드로가 옛날 체질로 갑니다. 모세와 엘리야와 그리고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같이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장막을 하나 짓는다고 옛날 습관이 나옵니다. 그런데 나중에 누구만 남으십니까? 예수님만 남으십니다. 우리의 체질이 오직 복음 그 체질로만 바뀌면 됩니다. 그럼 옛날 거 다 버려야 돼요. 종교 습관. 그리고 어마어마한 증거를 보고 어마어마한 체험을 했는데 내려오니까 뭐라 그러죠? 세금 걷는 사람들이 너 세금 내라 그래요. 그러니까 동전 뒤져보니까 세금이 없거든. 어떻게 합니까? 라고 예수님한테 그걸 이렇게 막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막 주저주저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물고기 낚시해가지고 거기서 동전 꺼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걸 줘라 그래가지고 세금을 내잖아요. 갈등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나 예수 믿었는데 왜 나한테 문제가 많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나 구원 받았나? 그렇게 흔들립니다. 그런데 거기서 조금만 복음을 붙잡고 내가 구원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증거를 주십니다. 반드시 그렇게 증거 주십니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증거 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조금만 증거로 붙잡을 수 있는 방법이 뭐냐면 나한테 주신 신분과 권세, 그거를 기도로 조금만 사용해 보면 돼요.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에게 성령으로 역사해 주세요. 흑암 권세는 예수 이름으로 결박받고 떠나갈지어다. 천군 천사는 지금 이 시간 파송되고 응답의 문을 열지어다. 하늘 배경을 하나님 내가 체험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내가 세계 복음화할 수 있는 권세 누리게 하옵소서. 조금만 7가지 신분과 권세를 기도로 사용하면 됩니다. 우리의 기도 내용이 우리의 신분 권세, 우리가 받은 구원의 축복 요거면 됩니다. 우리의 기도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 이 문제 해결해 주세요. 요렇게만 되기 때문에 구원의 축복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우리의 문제는 앞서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 주시려고 하시는 증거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그걸 누리지 못한 채, 그걸 붙잡지 못한 채 복음 놓쳐버리고 우리에게 주신 신분 권세의 축복, 구원받은 자의 축복 놓쳐버리고 그거 해결에만 몰두되어 있으니 일이 안 풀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풀 이유가 없지. 그래서 조금 오늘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복음, 구원 나는 정말로 잘 알고 있는가? 요거 붙잡고 그 내용을 확실하게 확인해야 됩니다. 우리를 지옥, 저주, 사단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신 신분 변화된 게 구원입니다. 우리가 보응받아야 되는 죄 저주에서 완전히 해방시켜 주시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까지 완전히 해결하신 게 복음입니다. 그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셨습니다. 이 구원의 축복이 오늘 이 시간 말씀 듣는 모든 분에게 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잘 알고 누려가게 하옵소서. 우리가 지옥과 사단과 죄에서 완전히 신분이 변화되었고 죄와 저주에서 해방받았고 과거, 현재, 미래 완전히 해결받았는데 이 해결받은 구원을 날마다 기도로 축복으로 누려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